안녕하세요. 제이엘매직의 이주영입니다. 오늘은 이게 뭐냐? 여러분, 이걸 제가 열 개입니다. 어린이날 선물하시라고 열 개 한 세트, 이게 잘 보여요? 잘 보이죠? 열 개 한 세트입니다. 열 개 한 세트에 만 구천 원. 한 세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이게 딱 떨어집니다. 이게 뭐냐? 바로 여기서 필름을 딱 빼고 아이들 생-, 아이들 어린이날 선물로 얼마나 좋은지 보세요. 자, 여기 버튼을 눌러요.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. 보세요. 아주 쉬워요. 보세요. 짠. 보세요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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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술 도구를 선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를. 요 마술 도구 하나당 천구백 원인 거죠. 요렇게가 천구백 원인 거예요. 왜냐하면 열 세트에 만 구천 원 한 세트를 판매합니다.